뭐해? 뭐해? <laughs>
응?
뭐야?
아, 이거 너무.
하리가 더 길쭉길쭉하게 될 거야.
하랑, 하랑, 친구들 이거 주세요.
아니,
주사기 주세요.
내 건데.
주세요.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라고.
왜? 하지 왜?
예.
그럼 예찬 형이 제일 나이 많으니까 제일 큰 주사위.
응. 아니야, 이 주사기는 엄마가 할 거야. 엄마가 만들어주면 친구들은 말랑이를 가지고 놀기만 하면 돼.
엄마가 더 크니.
그럼 우리가 미리 이렇게 한 개씩 들고 준비하면 그거 달라고 하면 우리가 주고 그런 건 안 돼?
그래, 그럼.
그럼 예찬 형이 제일 큰 거.
아, <laughs> 더러운 거네.
친구들, 오늘은 뭐, 에이.
너는
<laughs> 친구들, 오늘은 뭐 하고 놀까?
똑같네.
개구리 알로 재밌는 거.
개구리 할로 재밌는 거.
개구리알 말랑이 만들까?
어.
좋아.
말랑이, 말랑이. 아, 핑크도.
하진 저기 실리콘 테이프 좀 주세요, 두 개.
말랑이, 말랑이. 꽂아서 가져와.
아니야, 엄마 주세요. 먼저,
응.
봐봐. 먼저 누구, 노랑색, 핑크색,
초록색,
파랑색.
파랑색, 주황색, 이거.
자, 어떤 색깔부터 먼저 할까?
이거요.
이거?
그럼 맨 마지막.
누가 먼저 할까요?
하랑이.
하랑이 거 먼저 할게요. <laughs>
아, 저 마지막에 하면 안 돼요? 이건 맨 마지막이야.
일단은 핑크부터 할게요. 봐봐. 실리콘 테이프를, 아니다.
하랑이가 더 길쭉하다.
일단은 먼저 하랑이 주사기 주세요. 봐봐, 여기 주사기가 있는데, 주사기를 이렇게 떼서,
엄마 이제 줘.
자, 여기다 담아줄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야?
주사기에 이거밖에 안 들어가네요. 이만큼밖에 안 들어가네요.
이거 누르는 건가 이제?
이제 이거를 주사기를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세요.
두두두.
먼저 준비해 주고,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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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얘 죽여버렸어 내가.
털어, 털어,
원래
봐봐.
털어.
개구리는 아무리 세도
친구들 집중해 주세요. 여기 실리콘 테이프를 이렇게 잘라서,
응?
개구리야 불쌍해.
이렇게 잘라서
야, 개구리야.
집중. 여기 이렇게 두고,
뭐라는 거야?
잘 될까요?
터지면 어떡해?
잘 될까요, 이게?
안 터지거든?
예전에 해봤잖아.
잘 만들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잘하지. 못했었어요.
자, 끝에를 이렇게 눌러주고.
예전에도 엄청 많이 했잖아.
응?
떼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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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필름을 떼주세요.
안녕하세요.
필름을 이렇게 떼준 다음에 이제 여기 주사기 입구를 잡고 이제 하나,
불어주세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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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주사기를 이렇게 눌러서
아, 성공했잖아.
자, 이렇게 해서 주사기를 이제 떼주세요.
맨 마지막. 그럼 거기도 꾹꾹 눌려서 해주세요.
자, 이제 여기를 이제 터지지 않게 꾹꾹 눌러서 이쪽도 꾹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엄마랑 해줘.
꾹꾹 누르면 이제 말랑이 완성!
엄마,
핑크 완성! 여기 하랑이,
그럼 내가 맨 마지막으로
엄마.
그럼 여기 하랑이 엄마가
할래. 제가 맨 마지막에.
하랑이 거라고 써줘. 하랑이 거라고 써줘.
그렇게 하면 이름이 안 보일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하랑이 이름을 써줄게요.
엄마, 나는 내가 원하는 색으로 할래.
말랑말랑이.
하랑이 말랑이 놀고 그 다음에 이제
말랑이.
제가 제일 마지막에.
말랑.
털지 마세요. 하진이 거 해볼게요.
빨간색.
파랑 색깔.
난 빨간색으로 할래.
말랑. 말랑.
이름 쓰는 거.
파랑 색깔 해볼게요. 이번에는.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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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난 대한민국 말랑이를 만들 거거든.
자, 파랑 색깔 이제
말랑이.
이렇게 파랑 색깔도 또 잘라서
아빠 말랑이야.
준비해두고,
또, 또, 또. 엄마 여기다.
엄마, 내 주사기로.
엄마 여기다 뭐 넣을 걸 그랬다.
하진이 주사기요. 이번엔 파랑 색깔, 파랑색, 초록색 섞여 있는 거.
그것도 넘쳐. 엄마, 그것도 넘친다고.
주사기에 들어가는 만큼만 가득 채워서
해, 말랑이 완성했지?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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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아빠 이것 봐봐.
하랑이. 자, 이번엔 이렇게 준비해두고,
엄마, 이번엔 내가 짜볼래.
동글동글. 이거 공 같아.
엄마가 준비만 해줘.
그럴까? 한번 하진이가 해볼까?
응.
이야.
응.
이야. 에, 공이
봐봐, 여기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데.
떨어졌다.
꾹꾹 눌러서,
내가 하면 안 돼요?
좀 기다려주세요.
제가 할래요.
형아는 좀 기다려주세요.
여기.
하나.
꼭 필름을
하나.
꾹 누르고 이제 필름을 떼주세요.
떼주세요. 필름.
하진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응.
힘내서 할 수 있을까?
응.
하나. 둘, 셋, 말랑이에요.
먹었어요. 밥 뭐 먹었어?
말랑, 말랑, 말랑.
이거 왜?
하나,
잠깐만, 잠깐만, 엄마가
여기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잡을게요. 응. 자, 엄마가 잡을게. 한번 눌러봐.
말랑이.
나도 눌러보고 싶어.
자, 힘내서. 으짜! <laughs> 어.
아, 진짜 안 돼?
<laughs> 우와!
됐다.
이제 주사기를 떼줄게요.
나도 해보고 싶다, 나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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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찬이도 이제 해보게 해줄 거예요.
말랑말랑.
재밌겠다. 엄마, 여기에 남은 걸로 또 만들래.
이렇게 꾹꾹 눌러서 이제 하진이 이제 무슨 색깔로 할까요? 글씨?
엄마.
빨간색.
빨간색으로?
대한민국 말랑이.
하라, 하진 이름을?
응. 대한민국 말랑이를 만들 거니까.
그래.
말랑. 말랑말랑해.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터진 거 아니야?
자, 하진이 말랑이도 완성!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예찬이 거.
나 제가 따보고 싶어.
그럼 예찬이는 오래 기다린 만큼 큰 실리콘 테이프로 해서 대왕 주사기로 하겠어요.
하다 이거 공같이 공.
자, 이렇게 큰 거. 자, 큰 실리콘 테이프를 잘라서 준비를 해두고 이제 주세요.
조롱조롱 대롱대롱대롱. 이 마이크 같아.
대왕 주사기.
아?
야! 안녕하세요.
말랑이잖아.
안녕하세요.
말랑이, 말랑이, 말랑이,
안녕하세요. 자꾸 하는 거.
이번엔 주황색, 노란색을 여기다 가득.
말랑이, 말랑이, 말랑이.
제가 해보고 싶어.
예, 말랑이가 재밌네.
응?
우와.
좀 끝까지 끝까지 더
다 들어가네? 응.
도동통동 도동동
할래. 아니, 이건 너무 조금인데.
응.
너무 조금이.
아니야, 봐봐. 예찬이 봐봐. 이렇게 해서, 잠깐만.
아, 제가
이거 준비를 하고서 해야지. 그치?
동글동글 팡팡
너무 조금인 것 같은데, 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와.
도도도동 팡팡팡 팡
알려줄게, 방법을.
너무 큰 병을 골라서 그래.
자, 이건 좀 크니까,
말랑 말랑 말랑
그렇다고 욕심내면 안 되지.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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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 왜 이렇게 미끌미끌해?
크니까 여기를 꾹꾹 눌러서, 친구들 그거 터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 동그라미 안에 들어와서 놀아요. 바닥에 흘릴 수도 있어.
주사위처럼.
이건 매직이라서 안 좋아지네.
하진! 하진! 여기 동그라미 안에서 놀아야 돼요. 개구리 알이 말랑이 가지고 놀면 터질 수가 있어. 봐봐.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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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자, 잠깐만. 이제 이걸 잡고 있을 테니까 일어서서 눌러야 될 거라마. 힘줘서 눌러보세요.
진짜 안 된다고.
힘내서 화이팅! 화이팅!
이거 맞아요? 이렇게 쉬워요.
응. 힘내.
이거 진짜
응, 해봐. 하진이 도와줘. 같이! 7살과 8살의 힘을 합쳐서. 우와, 됐다, 됐다, 됐다.
끝났다!
자, 이제 주사기를 빼주세요.
왜 여기까지 나왔어?
우와. 우와, 이제 이거 터지지 않게 끝에를 잘 오므려주고.
말랑이.
귀엽다. 마마 말레기.
엄마 여기에 뭐 붙일래?
말레기.
자, 이제 주황색 말랑이 완성.
엄마 여기에 뭐 붙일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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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자, 예찬이 무슨 색깔을 써줄까?
검은 색깔이요.
합지퐁.
네. 어?
나는 대한민국이야.
말랑말랑.
이거 맞지?
말랑.
응?
맞아?
뭐 어떤 거요? 네, 맞아요.
이름 맞아요?
네.
<laughs> 자, 이제 여기 밖에서 하면 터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같이 놀아볼까요?
제 이름도 몰라요? 네.
응, 봐봐.
헤헤. 콩콩콩.
응, 여기서 같이 놀아요.
콩콩 점프.
봐봐.
나 그럼 나 남은 걸로 또 만들래.
말랑말랑.
응, 여기에서 같이
나도.
엄마 하루도
놀아요. 하진,
나 남은 거 또 남은 걸로 또
또 만들.
하랑이도.
만들래.
엄마 하루도 또 만들래.
또 만들면 안 돼요?
아, 그럼 이따가 또 만들까요?
네.
네.
이제 친구들 인사하고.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여기 말랑이 모아볼까, 우리?
말랑이 3단
감사합니다.
하랑이도.
합체. 3단 합체.
산당.
말랑말랑.
3단 합체.
이거 사랑이가 만들 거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미키마우스 같아.
안녕안녕.
안녕.
<laughs> 그러네.
말랑이네.
이거 내 거야.
응.
잠깐만. 그럼 이제 우리.